왔어, 왔어. 진짜 왔다.
아, 채취해야 되는데.
오케이.
어우,
굿자. <laughs> 굿자. 야, 몇 등도 아닌데 빠네.
어우, 야, 야.
굿자.
문제는 카메라 낚싯대가 잘 안 보여. <laughs> 껌껌해가지고.
그러니까 후라치 켜. 아유.
아우, 이거 구짜인가 봐.
내가 카메라 찍는 거 갖고 다니라 그랬잖아.
여기에 후라시 비치면 딴 분들 낚시하는데 열받지.
나한테 키고 그래야지. 이게 뭐야, 이게. 아유.
오, 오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에? 내 목소리 들려야 될 수 있다고.
어우, 안 나와.
<laughs>
어우, 구짜, 이거 진짜.
자, 자.
어우, 어우, 야, 이거 구짜인가 봐. 어우, 어우,
내 잘 거야. 아, 한 바퀴 걸리겠어. 아, 어디 두 마리?
어우, 터질 것 같아.
어디 두 마리?
터질 것 같아.
붕해 이게?
아, 붕해가, 씨, 이렇게 큰 붕해 봤어요?
붕해 같아. 아, 붕해네 그냥.
아, 뚫채, 뚫채.
쟤 그냥 건져.
<laughs>
아, 붕해 그만.
낚싯대 부러질 것 같아. 뚫채, 뚫채.
이 꼬리야?
꼬리 아니야.
꼬리면 빵이요. 어떻게 잡은 거?
그런 규정 없었잖아.
아, 그 꼬리면 양심상이 빵이지. 아,
우와, 야, 구짜라니까. 좀 뚫채 좀 떠줘봐.
진짜? 진짜야? 뜰채를 다 접어놓고, 아이, 여기 뜰채 이거.
아니, 내가 들지를 못하겠다니까?
<laughs> 아, 네. 미치겠다, 이거. 야, 조조사.
아까 왔을 때 떴어야지. 아, 진짜.
야, 붕해 갖고 못 떠요? <laughs>
구짜.
무슨 빨리 좀 와봐, 이거.
아우. 아까 왔을 때 떴어야지. 아.
나 향어 좋다, 향어. 아, 나 인정해.
아우, 이거 밑에 사장님 찢을 것 같아.
야, 향어, 굿자.
<laughs> 아우, 야, 야, 힘 제대로 쓴다.
에이씨, 밤새도록 그러겠네. 내일 아침에 가. 어? 그냥 내일 아침에 가, 그냥.
아, 카메라에 얼굴을 보여야 되니까.
아, 내일 아침에 가.
어우, 점점 힘을 더 써, 얘가.
이 내 목소리 다 나오는 거 아니야?
아유, 소리 안 나오게 해줄게.
이렇게? <laughs> 좋은 데가 떠준다. 좋은 데가 떠준다. 에이씨, 거기, 이 화면은 여기 있는데, 거기는 거기가 있냐? 아, 나, 이거, 기가 막히냐.
아직 꼼짝을 안 해, 지금. 아, 아까 왔을 때 떴어야 되는데.
이거 카메라 찍으면 뭐하냐. 아유, 이제, 목소리만 존나 나왔고, 남들이 보면, 야, 코미디냐, 그러겠다, <laughs> 진짜.
일로 와요, 카메라 가리지 말고. 아,
야, 이게 이 둘이야? 아유, 진짜.
구자 더 되나 봐.
그냥, 진짜,
얘가 힘을 안 빼, 힘을.
좀 제대로 좀 해봐.
카메라 가리지 말고.
제대로 좀 해봐. 아, 나 진짜.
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. 야, 야, 야. <laughs>
진짜. 한 바퀴 돌아. 한 바퀴 돌아봐.
얘가 나를 끌고 가.
예, 아이.
잡은 거 아니야? 아니, 얘도
아, 이거 안 돼가지고.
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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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
미치겠다. 나 초짜.
아까 또 써야 되는데, 아, 진짜 얘 정신 차렸단 말이야.
나 초짜. 야, 니가 진짜 안 해. 아,
아니, 안 돼, 저기.
낚시 초짜. 한장. 에이씨. 붕이 잡아놓고, 아우, 진짜. 아직도 안 나왔어? 나왔어, 안 나왔어? 너 오늘 밤새도록 그렇게 야, 던지지 마. 내일 아침에 가야지.
아,
니 일단 내일 아침에 가.
이거 찌 두 개 걷어야 될 것 같아. 어우.
그래서 내일 아침에 가. 진짜 맞아, 진짜 맞아. 굉장히 좋다. 아, 내가 아까 살짝 봤는데, 향어 맞아. 야, 이 컴퓨터 원장 또 칫하는 거 아니야? 어? 야, 야, 뜰채 초짜.
아, 위로 쓰지 마세요. 밑으로 쓰세요.
에이, 밤 새겠다, 밤 새겠어, 진짜. 밤 샐 것 같아.
이게 내가 10년만 젊었어도,
에라이.
이제, 수달고,
오! 오, 육자, 육자.
잉어야, 잉어.
야, 내가 이거 해야 되겠 육자. 육자인데? 어? 축하, 축하.
빨리 아빠, 쭉 집어넣어서
축하, 축하. 야, 육자.
그러면 안 돼.
육자.
풀었어, 풀었어.
니들도 육자 맞아.
됐어, 됐어, 됐어.
오!
야, 야, 야!
아, 진짜 육자야.
야!
아, 진짜 육자야. 야, 찌 하나 받고.
응?
야, 찌 하나 받고.
가만있어 봐. 찌가 문제가 아니야. 그러니까 찌 뭐 받으나 안 받으나 하지. 야, 일단, 아.
야, 아니야, 아까 내가 컸었는데 컸었어. 이 씨발 구자네?
제 것도 요만, 제 거는 이 정도 나왔어.
밑으로 그냥 나오라 그래?
야.
아니, 봐봐. 존나 크게 나왔어. 저, 씨발, 와. 잉어인데, 존나 커.
자연산.
이거 뭐냐?
자연산, 자연산.
와, 배스 아니야? 배스인데?
자연산.
와.
저도 이 정도 잡았어요.
네, 들어왔어요.
이거를.
내일 아침에 가야지. 예?
숫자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.
이거 두 마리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너 말이야, 한 마리지. 아유, 진짜 한 마리지, 아유. 그 자연산 아니고, 어저께 제 2차 사장이 특별히 양화장에서 주문했어.
잠깐만. 사장님, 여기 좀 카메라 좀 봐줘봐.
오, 어쩌라고. 뭐, 씨발, 카메라가 무슨, 씨발, 사람 대갈박만 보이고, 씨발, 뭐, 고기는 안 보이냐. <laughs>
오, 크다. 진짜 크네.
구자.
빵 크네.
구자.
아, 부장 아니고.
이거 어떻게, 인증샷을 못 찍겠어.
야.
야, 좀 잘 좀 찍어봐. 아, 나 진짜. 하키나 막히나, 씨발, 님이.
잠깐만. 이게 안 들려, 지금.
씨발, 여기 목소리 다 들리는데, 욕을 존나게 하고.
손으로 눈 가려.
너 편집 잘해? 에? 내 목소리 다 나와서. <laughs>
야.
아, 죄송한데, 요거
아, 싫어.
크네.
카메라를요,
안 나온다고.
내려야 돼?
밑으로 내려주세요.
어떻게 되래, 지금
들질 못하겠어.
나 못해. 나 해봐요.
숫자 알지.
아니, 앞으로 제키면 돼.
안 꺾일라니까.
그래.
제켜요. 그렇지, 그렇지.
어,
오케이, 좋아.
이거 보일 때까지.
더.
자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
보여요? 네, 예?
오케이, 보여요. 보여요.
다 보여요?
좋았어.
네네. 대충 2, 4, 6. 아유, 7자밖에 안 돼.
육자라니까, 육자. 육자.
들 수가 없어, 무거워가지고.
야, 야, 육자 향어보다 더 크네.
오.
안 되겠다. 육자 향어보다 더 커. 박수!
이렇게 하면 되겠다.
좋았어, 좋았어.
이거 치워줘봐요.
아니, 들어야 돼, 들어야 돼.
<laughs>
아니, 오늘 한 시간 좀 밤새도록 찍어, 이 새끼야.
자, 됐어, 됐어.
화끈하게 찍어, 씨.
보여, 보여, 보여?
안 보여.
예, 보여요.
아, 잘 안 보여. 그 대가리 들고 앞에 와.
오, 아, 보여. 앞에.
아빠 아들처럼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
<laughs>
아,
와, 빨리 놔줘, 이제 찍어요.
야, 1등.
아, 밤에도 이렇게 나오네.
1등.
이거 두 마리 쳐줘야 돼.
좋았어, 1등. 누가 그때가 안 나중에. 감사합니다.
대물대는 못 잡고.
낚시가 그 낚싯대가 좋다고 잘 잡는 게 아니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.
<laughs> 예? 그거는 맞는 것 같아.
낚싯대.